안녕하십니까, 브이쿨 첨단점 카멋진넘입니다. 이번 차도 G80입니다. G80 같은 경우 지금 제네시스 계열들이 전자장비라든지 이런 오류들이 지금 발생을 좀 많이 하고 있죠. 제가 아시는 분만 하더라도 지금 이게 차가 울렁거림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기가 제대로 제어가 안 된다든지 그런 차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제네시스 계열들은 특히 전자장비까지 같이 지금 저희가 진단기를 사용해 가지고 보고 있는 추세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저희가 옵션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사항들은 다 파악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검수한 사항을 잠깐 이렇게 저희가 이제 외부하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외부에 보니까 이 차량은 일반 다른 차하고 비교를 했을 때 단차가 좀 더 심한 케이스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본넷 쪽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볼 수 있는 건 이 본넷 단차인데, 여기 있는 이 본넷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라이트 부분이 지금 라이트가 두 군데 있죠. 여기 있는 이 커버가 있습니다. 이 커버가 지금 현재 상당히 라인이 안 맞습니다. 위쪽으로 많이 튀어나왔다 봐야 되겠죠. 이게 이제 사진상으로 좀 많이 안 보일 건데 직접적으로 저희가 보면은 잘 보입니다. 이게 너무 잘 보이고, 저희가 이 차가 이제 우리 카마스터님께서 단차가 또 똑같지 않냐라고 말씀하셨는데, 마침 그 바로 옆에 제가 G80이 동일한 차가 있어서 제가 우리 카마스터님께 그러면은 이 차는 어떻습니까? 라고 제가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차는 이 라인 자체가 다 잘 맞았어요. 그래서 결론은 이 차는 좀 더 단차가 좀 더 발생했다라고 인지를 다 하셨습니다. 요 뒤쪽에 지금 이게 주유구가 아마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그런 건지는 제가 뭐 정확하게 디자인팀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이 앞쪽 라인과 요 뒤쪽 라인, 이 라인이 보시면 간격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보기도 좀 좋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이게. 그러죠? 그죠? 요 간격과 이 간격 너무 차이가 많죠. 그래서 왜 좀 멀리서 떨어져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밸런스가 안 맞, 언밸런스합니다. 안 맞아요. 이게 과연 디자인적인 그런 요소가 들어가 있어서 했다면은 뭐 제가 뭐라고 말할 필요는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지는 않는데, 요즘 차들이 전체적으로 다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단차 중에 하나는 이제 뒤쪽 범퍼죠. 여기 이 뒤쪽 범퍼도 마찬가지 그 다른 차, 그 옆에 있는 차와 비교를 해서 지금 현재 이제 출고가 됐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비교를 해드릴 수는 없는데, 그 카마스터 분께서 오셨을 때는 제가 다 이렇게 비교를 다 해드렸습니다. 요 라인, 대류등 아래쪽 라인, 이 범퍼 라인과 지금 보시면 이게 뿔떡 좀 튀어나왔을 겁니다. 이 대류등하고 요 라인 좀 여기에 좀 더 튀어나왔죠. 예, 이 라인과 지금 두 쪽이 좀 같이 튀어나왔습니다. 그 차는 이미 있는 차는 여기에 완만하게 동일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분명히 다른 차량과 비교했을 때 단차라고 봐야 되겠죠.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한 이 정도로 이렇게 진행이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하게 외부에서 저희만이 가지고 있는 LED 투광기가 있습니다. 이제 스크래치를 볼 수 있는 그런 장비를 통해서 현재 다 봤습니다. 그걸 사용을 해서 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작은 스크래치까지 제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진단기를 저희가 진행을 할 겁니다. 진단기를 사용해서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육안으로는 다 확인됐습니다. 지금 현재 OBD 단자가 아래쪽에 있고요. 차량을 OBD 단자를 이용해서 저희가 자체 진단할 수 있는 진단 코드를 저희가 연결해 놨습니다. 간단하게 쉽습니다. 현대 들어가시면 자동으로 지금 현재 인식이 될 거고요. G80의 2.5 터보 지금 현재 사양입니다. 전체 검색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진단 시작합니다. 현재 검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엔진 제어부터 해서 총 지금 보니까 45가지 정도 되네요. 45가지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쭉쭉쭉 지금 현재 제로 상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볼 수 있는 게 지금 뭐 한계가 있죠. 일반적으로 외관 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내부에 있는 전자장비는 저희가 이제 육안으로 볼 수 없지 않습니까? 뭐 사람을 본다면은 사람 외관을 보는 거하고 사람 신체 내부를 보는 거기 때문에 현재 지금 이 상태는 내부를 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45가지 중에 지금 45개 정도 지금 검색을 해놨고, 현재는 고장 방발생 시스템이 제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 검색이 다 됐습니다. 이 차량은 이상이 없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차량에 대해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검사를 다 했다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신차 검수는 마무리됐고, 우리 이제 고객님께 제가 신차 검수 마무리한 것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작업은 들어갈 겁니다. 한 가지 저희가 이제 분명한 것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저희 카마스터님도 마찬가지고 저희 지인분께서 이제 아시는 분이 계셔서 저한테 이렇게 넌지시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신차 검수를 이렇게 꼼꼼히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아마 기아 자동차 쪽도 마찬가지고 현대도 마찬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신차 검수하는데 차가 출고가 돼서 출하장에서 검수하는 인력을 또 따로 아마 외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약간 저도 이제 약간 들었습니다. 오셔가지고 말씀하신 분들이 계셔서. 근데 이제 저희가 분명히 검수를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놓치는 부분도 분명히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희가 전체 본다고 하지만은 현미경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최대한 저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전체 다 오픈해서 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수하는 시간도 분명히 다른 데에 비교해서 저희가 보통 한 2시간에서 하체까지 다 검수를 다 진행을 하고 있겠다 보니까 3시간도 걸리고 4시간도 걸릴 때도 있습니다. 잠깐 대기하는 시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검수하는 시간을 저희가 좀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시간 좀 delay가 되고 있는 건 좀 고객님들께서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희가 검수하는 것은 분명히 고객님을 더 이렇게 입장에서 보는 부분들이 상당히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바라고 있는 것은 저희한테 항상 응원을 좀 해주십시오. 저희도 다른 외부 업체라든지 이런 데서 상당히 압박을 좀 많이 받고 있는 추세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압박을 계속 받다 보면은 신차 검수를 소홀히 해줄 수밖에 없는데, 저희는 그렇게 하기는 싫고 이 신차 검수만큼은 제가 고객님한테 있는 그대로를 다 오픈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꼼꼼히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고객님께서 이렇게 인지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차량에 대한 신차 검수 부분이 끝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정도 되면은 양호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공하게끔 고객님께 이렇게 인지시켜 드리고 작업은 진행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신차 검수 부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